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가수 정동원의 최신 뉴스 및 가장 흥미로운 정보가 모인 우주총동원의 청춘 채널입니다. 이번 뉴스는 장민호 이어 영탁도 코로나 확진 팬들은 정동원의 건강을 걱정하고 있다. 탑식스 멤버들은 모두 혼란스럽다. 영탁은 정동원과 저녁 식사를 했다입니다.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영탁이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다. 십구일 뉴에라 프로젝트는 미스터트롯 탑식스 공식 팬카페를 통해 영탁님이 코로나십구 재검사 결과 확진 판정을 받았다라고 밝혔다. 영탁은 지난 십삼일 뽕숭아학당에 출연했던 박태환, 모태범의 코로나십구 확진으로 인해 십사일 오전 검사를 받아 음성 판정을 받은 바 있다. 다만 밀접 접촉자로 분류돼 자가격리를 유지하던 중 십칠일부터 이상 증상을 느꼈고 십팔일 실시한 재검사에서 확진 판정을 받았다. 소속사 측은 영탁은 방역당국의 지침에 따른 자가격리를 유지하고 있으며 건강상 특이사항은 없다라며 관련해 동선이 겹치거나 접촉이 있던 직원 등의 검사를 진행했고 모두 음성이다. 충분히 안전한 상황이 확보될 때까지 필요한 조치를 할 예정이라고 전했다. 저희 기자가 영탁의 매니저에게 자세한 정보를 알아보려고 연락을 드렸습니다. 정동원은 이날 녹화가 끝난 뒤 탑육 멤버들과 접촉할 수 있을까? 다음 영상에 대한 최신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수 정동원이 감성 보컬리스트로 선정됐다. 십구일 트롯스타 투표 웹서비스 트로픽 트로트픽에 따르면 정동원은 비와 어울리는 감성적인 목소리를 지닌 가수는을 주제로 한 스페셜 투표에서 육십오만 구천오백육십 포인트를 획득해 일 위를 차지했다. 정동원은 지난주 소문난 팬바보를 뽑는 트로픽 투표에서도 당당하게 정상을 거머쥔 바 있다. 정동원은 트롯 예능 사랑의 콜센터와 뽕숭아학당에 출연 중이며 유튜브 채널 정동원티비로 팬들과 활발하게 소통 중이다. 디지털 싱글 내 마음속 최고로는 다재다능한 끼를 보여주며 틴트롯 선두주자임을 증명했다. 최근 티조씨엔씨 네이버 포스트에는 뽕숭아학당 웃음이 끊이지 않는 세계 여행, 뽕육의 수뽕투어라는 글과 함께 사진이 다수 게재됐다. 사진 속에는 뽕숭아학당에서 수뽕투어를 즐기고 있는 뽕육의 모습이 담겨있다. 그중 정동원은 수뽕투어를 해맑게 즐기고 있다. 그의 훈훈한 비주얼과 귀여움은 팬들과 네티즌들의 시선을 끌었다. 최근 뽕숭아학당에서는 수뽕투어에 참여하는 티오피식스의 모습을 공개했다. 그들은 외국에 온 듯한 느낌을 받으며 특별한 체험 관광을 즐겼다. 특히 음식을 걸고 다양한 게임을 하고 앱 등 액티비티를 즐겨 눈길을 끌었다.